진짜 맛있음.
서진 이모가 그래서 더 좋아? 서진 이모가 더 좋아? 로선 이모가 좋아? 선희 이모가 좋아? 빨리 얘기해라 이거.
둘 다.
둘 다 좋아. 아, 하여튼 우리 밥 찾았다.
아, 딱 한 명만.
<laughs> 룩소르에서 볶음밥 찾았다.
맛있다.
태국 음식점.
아, 이거 맛있나?
응.
캄차.
그 볶음밥 맛나나? 태국, 태국 맛나나?
음, 아니, 그게 아니라 그냥 밥이야, 밥맛.
그냥, 그냥 밥. 아, 저 뒤에 빵에서 탈출할 수 있다.
그냥 빵을 안 먹어도 된다는 게 너무 좋아.
경연 한 입 먹어봐.
자, 출발합시다.
다음에 또 카이로 왔을 때 이 이모부 없을 수도 있겠다.
자, 룩소르 오면 없겠지?
없을 것 같다, 이.
자, 가자. 밥 먹으러 가자. 아, 밥 먹으러 간다.
밥 먹으러 가.
자, 카이로로 가봅시다. 카이로로.
Go to the Cairo.
Go to the Cairo. 아, 야, 이 룩소르가 그리워지겠지, 영현아. 야, 사람 봐라. <laughs> 오늘 저녁에 카이로, 카이로에 가야 되는데. 재밌는 룩소르이네. 자, 갑니다, 이제. 카이로로. 고버스 타러 가봅시다.
역시 고버스. 어, 쟤네 안 잔다.
야, 근데 오늘 안 춥네, 또.
네.
간다고. 가보자, 가보자.
아, 룩소르 이제 정들었는데.
Bye bye, bye bye, 룩소르 bye bye.
난 솔직히 이제 정들었는데.
I don't need. <laughs> 예. 아, 멋있다. 카이로 어, 모르겠어, 이거.
이거 넘어가서 물어봐야 돼.
물어볼까?
이거 와이 버스잖아요.
모르겠어. 이거, 이건가?
얘, 얘는 고버스가 아닌 것 같은데요?
어.
근데 이거 화이트 버스예요. 화이트 버스.
그러니까 이거
으, 고버스를 타야 되는데, 이거네. 이건가 보다, 카이로. Go to Cairo. Ticket here.
와, 사람 진짜 많아.
Well, I already booking. Already reservation. 아, 가, 가, 일로 와. 응. 우와, 사람 봐라. 자, 가보자. 갑시다. 삼십팔. 한실 있다, 한실 있다.
다리가 위에 위로 올라가야 돼.
삼십팔, 삼십구, 사십.
여기 위로 올라가, 올라가야 돼.
올라, 올라가는 거야.
십이니까.
오씨, 좁아, 좁아, 좁아.
아.
올라가서 켜자.
어?
응?
태블릿 있는데.
야, 출발한다. 야, 이집트 좋은데, 이게, 버스.
봐봐요. 참고로 이 층임.
이 층 버스. 자, 그 버스는 이렇게 이제 카이로로 갑니다.
야. 창고.
오락, 오락도 하고. 영현아, 오락 좀 그만하지요. 니 또 안 자기만 해봐라.
아니, 아니 절대 안 그래.
응. 그래, 자, 자자.
네.
가자. 카이로.
저는 이렇게 놔두면 돼요.
아니, 뭐, 저, 주스도 주시네. 물도 주고, 과자도 주고.
아, 좋네. 어디? 이거 일 층 놔두면 돼.
그래, 그래, 그래 놓고 자.
넥스트.
이 번.
물도 주고 좋다.
또 살게요.
아니, 이어폰은 안 주네.
<laughs> 자, 카이로에 도착을 했습니다. 에?
지금 우버 타고 갑니다.
우버 타고 들어가 봅시다. 야, 카이로. 우와. 겁나 더럽죠. 안 더럽죠? 생각보다 깨끗하죠? 근데 기자에서 내리길 잘한 것 같아. 사람도 많이 없고 잘한 선택 같아, 맞지?
저 아까 너무 봐봐.
아버지 <laughs> 콜랑 걸려.
이만지.
야, 가는 길에 택시, 택시 가는데 막 피라미드 보이고 그러는 것 같은데.
와, 저게 여기서 보면 피라미드인지 <laughs> 뭔지.
저 피라미드야. 피라미드. 진짜 동네 좋다. 막 오만 때만데 피라미드 다 있고, 맞지? 유적 다 있고. 내가 지금 녹화시키고 있다. 형 가보자.
어, 그렇나.
어.
우리는 고가도로 타고 있지, 지금.
그러니까 고가도로 타고 지금 숙소로 가고 있는데 영현이가 지금 발견했어. 저 맞지? 둘렀어. 맞는 것 같다.
보여? 지금 보여요? 뭐예요?
두 개 있다, 두 개. 억수로 많다.
이거 일단 냉장고.
자,
엄청 신 바나나 우유 만들.
드디어 체크인을 마치고. 아, 너무 좋다. 히터 된다, 히터. 야, 피라미드 앞에 피라미드 보이고 좀 쉴 수 있겠구나.
엄청 작아요. 내 것도 바로 만들어.
오면 제일 먼저 하는 일!
아, 그 물 있다, 물 여기.
슬립.
슬리퍼.
슬리퍼. 제가 뭐 넣었어요.
뛰지 마세요. 와, 근데 여기 숙소 좋네.
싱글 베드 두 개. 엄마 저거 우리 잘하면 다섯 명도 잘 수 있어.
자, 우리 숙소 이거 얼마에 예약했죠?
일 박에 십사만 원 정도.
와. 엄청 비싸네.
우리 씨, 우리, 이게 삼 박 비용이야, 삼 박 비용.
거의 로보트스.
로봇 더 하지.
아니, 우리 룩소르 그, 그 어디고? 자메이카 밥말리 있었던 거 있지? 그거 여기서 하루 묵을 돈이면 거기서 사 일을 묵을 수 있어.
두 배?
오케이?
오케이.
어? 물하고 이거 왜 빵하고 아빠 어디 넣어놨지? 이거 없어.
아니 아빠 제가 저기 있는 거 냉장고에 넣은 거예요.
아, 그, 그 넣어놓은. 와, 싱싱하네, 이런 거는.
삼십사네, 삼십사. 한 바퀴 좀 둘러보자.
알았어. 또 이집트 마트 또 여기.
어, 싱싱하네. 얘 큰 거 봐봐. 와, 저 봐봐.
근데 뭐 이런 거 할 수 없잖아.
어.
야, 씨, 콩이 막.
피망, 피망.
이런 거 다 크네 또.
이 동네도 크네. 이게 롱 빈이네, 롱 빈, 이거는.
어? 애들 이런 거 사주면 안 되나 이거? 야, 깨끗한 거 아이가 이거.
뭐.
와, 치즈하고 막 요플레하고 막 씨.
어.
뭐가 뭔지 모르겠네.
엄청 잘 돼 있다, 이거는.
<laughs> 왜?
물 잘 안 내려간다.
뭘 안 내려놔 또.
응.
먹으니까 잘해.
그거 군고구마 이거 얼마인 줄 아는 사람 맞춰봐라. 군고구마 십!
십오.
야, 이 동네 군고구마는 빨간색이네.
아빠, 아빠, 아빠 먹다 보니까 맛있다.
배고프지? 그래? 아빠 진짜 조금만 줘. 무슨 맛인가?
알았어요.
진짜 먹을 거 없네. 이거 오 아이가?
이리다, 이.
이리가. 아, 이것도 막 밥 차려줬더만은 밥 뭐 금방 다 먹비네. <laughs> 밥 했는데 이거 밥 남가줬네 수연이. 와, 아빠 밥 많이 먹겠네. 고맙다.
와?
<laughs> 야, 밖에서 사 먹는 것보다 훨씬 좋지.
여기 엄마 아빠 밥이에요.
아니야.
어.
고마워요. 내려놓으세요.
참치 비빔밥? 미안하네. 반찬.
밖에 나가서 먹는 것보다 이게 백 배 천 배 맛있어.
아빠도 밖에 나가니까 완전히 정신없더라 지금.
터키, 터키에서 느꼈는데 터키에서는 케밥이고 자시고 엄마 집밥이 제일 최고였어.
음. <laughs> 우와, 수연이 잘 먹네 참치 해가지고. 이집트 참치 맛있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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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맛있는 건데.
참치는 다 똑같아요.
참치. <laughs> 밖에 카이로가 너무 진짜 와 밥 먹기가 어려워가지고 이게 라면을 사고 또 말아 또 까루프를 팝니다. 도저히 할머니 문 닫는 거 어떻게 닫아?
아니, 지가 다쳐요.
지가 닫혀?
올라가자.
아, 무섭다 이런 엘베.
헬렐렐렐.
<laughs>
아빠 여기 나초 있다.
낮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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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낮춰.
나초 쓰레기.
<laughs>
<laughs> 그렇구나. 가자.
들어가자.
문 닫아야지.
아무도 안 돼. 지 혼자 다쳐요.
아, 지가 닫혀? 자, 가자.
아이고, 내 새끼들은 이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 저 빛나는 저곳이 스핑크스가 있는 데인데 안 보여, 우리 쪽에서. 얘들아, 제발 저거 좀 봐라.
저녁 먹자.
자, 우리 밤에 물이 없어서 나가는데 정말 깨끗한 카이로 거리를.
애들 데리고 나오면 안 돼, 지금 여섯 시밖에 안 됐는데.
애들 그 나오면 안 되겠다. 그러니까 아 진짜 이게 아닌 것 같다.
응.
물만 사고 빨리 들어가서
다 돌아가는 거. 근데 물이 과연 얼마 할까?
피라미드만 오늘 저녁에 보고
튀어야 되겠다.
어, 파리 여행도 많이 알아봤으니까 머릿속에 동선이 다 돌아왔어.
에?
근데 과연 애들이 내 가자는 대로 따라줄지 모르겠네. 파닥파닥 할 건데 내 <laughs> 완전 또. 물사기 성공하고 진짜 막
이거 가보세요. 우선 우리가 이용하는 그 시를 저기 음식점이잖아, 음식점, 서훈아.
생각보다 오늘 엄청 조용해졌다. 이거 봐봐. 어 얘들아
서훈아, 거기서 음식을 판다고.
아.
맞지? 그래도 거리는 들어도 다 자기 앞, 앞에는 다 청소를 해. 청소를 하는데 다시 또 버리는 거지. 근데 똥도 있고 막. 가자.
와.
어우 춥다 추워. 맨날 먹는 조식 이제 좀 질리자. 이래 먹는 거.
아니요, 안 들립니다.
빵에 빵에 이거 뭐야 이거?
감튀에.
감티 몇 개에 계란에 알 수 없는 춘장 같은 <laughs> 소스에.
오빠, 이거 뭐예요?
그래도 여기에 피라미드가 보이는 숙소라는 거.
응.
많이 먹어요.
피라미드 하나 보고 왔는데 맞지? 감흥이 없다 이제.
음, 이거 뭔가.
어.
안 그래 얘들아?
팔십팔.
어, 오늘은 내, 어, National National
현금 결제 팔십팔.
어, 저 고양이가 때로 나오는데?
Museum으로 가는 길. 저 우버를 불렀는데 한 백 나오네 저기서.
아니야, 팔십팔.
그러니까 백이지 거의 뭐, 뭐 십, 십은 뭐. 일단 삼구구칠 아반떼를 찾아라.
어, 옛날 우리 엄마.
아반떼. 현대 아반떼, 현대 아반떼 삼구구칠 영 분 백오십 미터 앞이야.
음.
우리 아반떼로 도깨비 마을에 가서 아주 광선검을 갖고 아주 재밌게 놀고 비눗방울로 놀았었어.
이거 어떻게 알아, 그거 기억해?
<laughs>
너도 기억해. 그러고 할머니 집 갔잖아.
너 기억하는구나.
큰일 났다. 프랑스 갈 준비해야 되는데 전부 다 지금 프랑스 갈 준비도 안 하고 지금 그냥 계속 카이로에서 놀고 있고.
와.
이게 왕산마트, 왕,
왕산마트에 짜파게티 안 먹.
거기 아니거든. 근데 순천 할머니 집 갔잖아.
왕산마트. 아, 이 박물관 가는 길이 막 정체가 정체가 막.
너,
우리는 카이로보단 룩소르.
너무 무분별하다.
네.
너무 더러워, 도시가.
와, 막 먼지가 먼지가 막.
도시 자체가 너무 부해.
응. 카이로 진짜 뉴 카이로 생기고 이러더라 이거.
아, 진짜 도시, 도시 안 같다, 여기.
음, 포화 상태인갑다. 도시가 포화 상태다, 포화 상태.
응.
야, 우버 타고 가는데 금방. 야, 이 진짜 완공되지 않은 이 아파트에서 이렇게 거주하는 사람들 봐라. 카이로가 완전 팽창해가지고 맞지?
아우, 카이로 너무 슬퍼.
때려버리자. 엄마, 내가 박물관 가서 설명해 줄게.
알겠어.
원래 목적지는 여기가 아닌데.
원래 국립박물관부터 가야 되는데 여기 나중에 가도 사람 별로 없을 것 같더라고.
어.
여기 최고 큰 그래 미이라 있다 미이라 있다 하지 않았나? 어? 대답을 해봐라.
모르겠어요.
<laughs> 아니 나도 모른다고.
아니, 자기가 잘못 찍었잖아요.
아니야, 이거 원래 원래 했을 때 맞잖아 이거.
아, 근데 인정은 하세요. 원래 순서가 잘못됐잖아요, 지금.
무슨 상관이야. 김수현 똑바로 안 해?
<laughs> 괜히 왜 수연이한테 그래?
<laughs> 야, 아빠 표 갖고 있을게. 표 이자 몰라 또. 하여튼 맥도날드에서 간다.
제발 악으로 갈 때 그 맥도날드 마시길 바래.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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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적당하게 먹어라. 아빠 돈 더 이상 안 찾는다. 이거 먹고 저봐라 미라 보고 하품하고 난리다. <laughs> 미라 킹들이 너무 많아.
아니, 미라가 너무 많아. 처음엔 우아했거든?
어.
근데 가면 갈수록 똑같은 애들이 있잖아.
그러니까. 자, 얘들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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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춤 그만 추고.
아빠 안아주세요.
아, 아, 뭘 안 하죠.
아니, 너는 그 이렇게 하면 돼.
근데 실제로 저렇게 툼에서 나온 것들이잖아 저게.
그렇지.
어, 실제 실제 저렇게 생긴 거잖아.
어.
다른 사람 다 하고 있는데?
꼭 와야 되겠네.
어.
저 봐라 저 봐라 저 봐라. 안에 저렇게 생겼어.
그러니까.
도나 저 봐봐 안에. 반 안에 저렇게 있었던 거야 미라가.
이런 침대잖아, 진짜 침대나.
아, 카이로 카이로. 야, 진짜 이런 아파트 이런 거 참 이색적이다 맞지?
그러니까 난 너무 신기해 죽겠어.
진짜 신기하다 나는. 이집트는 죽기 전에 한 번 더 와야 되겠다.
이런, 어, 진짜로 딱 한 번만 가면 되는데.
어, 한 번 더 와야지. 아, 복잡하다 카이로도.
여보 오면
야, 이집트에서 애들이 지금 정신을 못 차려. 저 노래 부르. 여기 왜 traffic jam이 장난 아닌데. 또 내 혼자 얘기한다. <laughs>
여보, 저 차 봐봐.
그러니까 와, traffic jam이 traffic jam이.
에이, 트래픽 잼!
와, 얘들 저 차 봐봐. 연두색 차 봐봐.
어, 가자.
봐봐.
어제는 어느 차?
맛있어? 맥도날드.
야, 야.
응. 맛있나? 많이 먹어라.
아빠 짱마.
짱만.
이거 소금 맛은.
증거는 없고. <laughs> 많이 먹어, 많이 먹어.
우리 뛰어가고 언제 건너?
야야야, 아빠 따라와. 건너 건너 건너. 건너오자. 응.
이거 그냥 뭐야, 이거는.
그냥 보자 보자 보자. 오케이. 헬이다 헬. 오케이, 도착.
야로 피스.
여기서 또 건너 또 건너 또 건너.
가자, 수도!
저걸.
여기 그냥?
와, 차가 차가. 어, 또 건너자.
어.
차를 차를
이 사람들 왜 이렇게 성급해?
야, 카이로. <laughs>
손바닥만은 좁은 거로.
역대급 횡단 문화횡단.
역대급이다, 역대급. 들어갈 수 있겠어, 이게 오늘? 우와.
와, 애기 모양.
차들이 진짜. 와, 오늘 막 일요일이라서 그런지 막.
연꽃 있죠, 연꽃, 연꽃.
어디 어디 보자.
저기, 저, 저기.
연꽃이 있어, 연꽃.
아, 연꽃 있네요.
네, 저 옛날에 이집트 사람들이 연꽃한테 기도를 했대요.
아, 연꽃에 대, 대고 기도, 무슨 기도를 했는데요?
네. 왜냐면 그 태양의 신 라신이 있다고 믿었거든요.
어,
왜, 그 햇빛이 비치면 옛날에 연꽃이 더 예뻐 보였대요.
어, 어.
해가지고 연꽃이 신이 여, 그 여기는 약간 그거 그 꽃이라고 믿어서 맨날에 옛날 기도했대요.
기운을 갖고 있다 이거지. 맞아. 어. 그러니까 햇빛을 받으면 이 연, 꽃이 피는 거야.
어.
그 꽃에. 그래서 이제 연꽃에도 이제 신이 들어있다. 그래서 이제 연꽃이 왔구나. 야,
이게 람세스 세컨이래. 람세스 이 세.
람세스 이 세?
어, 아까 여기 람세스 세컨.
와, 한번 볼까? 십 대 미라. 얘는 열 살, 십 대에 죽었어. 그러니까 십 대에 죽어서 미라가 된 거야. 얘는. 그냥 대단하다는 말밖에 안 나오네.
투탕카멘 이게 열여덟 살에 죽은 애. 그게 유적이 그대로 남아있다고. 황금 가면이라고.
어.
이거 알아요, 알아요. 이리 와봐.
아니, 이, 이 소중한 유물들이
아니야.
이 봐봐, 아무 때나, 아무 때나 관리되고 있어.
왕이고 히토르신, 히토르신, 아니 히토르신.
아무 때나. 아니, 이게 더 신기하다니까. 이 봐봐. 이 중요, 이 중요한 것들이 그냥 아무 때나 이렇게 방치되어 있는 게 더 신기한 거야.
어, 맞네.
와, 진짜. 이거 아무 때나 다 유물이다, 유물이.
히토르신이 이렇게
아니, 진짜 이거 땅만 파면 유물이 나오는 것 같다. 야, 이런 것들이 이렇게 아무 때나 막. 와, 이, 이게, 아니, 유물이 너무 많아, 유물이.
아니, 좀 무섭네.
와, 아니, 이거, 성비 이거 다 못 보겠는데. 다섯 시에 문 닫는다던데.
깜짝.
<laughs> 다 못 보겠는데, 이거.
일단 빨리 투탕카멘 찾으러 가보자.
이 봐봐, 이 봐봐, 이 봐봐.
여기 이 네
어.
<laughs>
가지 때문에 이
어.
야, 이제 힘들어서 못 보겠다, 못 보겠어.
아니, 미라 반이 있잖아요, 뭐야. 너무 많아.
아니, 얘네들은 유물이 어찌 이리 많아.
네 명 때문에
전신에 유물이 되더라. 전신에 미라고. 와, 징그럽다, 징그러워.
가야 돼.
어. 야, 아니 진짜 끝이 없이 있다.
어.
이게 다 유물이야, 다 유물.
엄마 저기 있어, 저기 있다.
가보자, 가보자.
아빠.
아, 저거야.
예.
좀 싸우지 좀 말고 빨리 온나.
아, 다들?
아, 어, 아빠 생각 저쪽에서 부를까?
어, 저거 저기로 해줘야 되나?
돌아가자. 가자.
그러네.
카이로의 딱 중심이 중심. 우리는 카이로의 성에 우리는 카이로의 중심을 찍고 간다.
요, 예!
<laughs> 중심을 찍고 간다. 자, 우버가 왔습니다.
아빠 좀 줘봐요.
자, 수현 안쪽으로 쑥쑥 들어가.
자, 엄마 앞으로 와, 수연이.
오케이.
아니 앞에 괜히 있어?
오케이, 갑시다. 이제 까르푸로.
어?
어때요? 수고했습니다, 영현씨 오늘.
우리, 어, 숫자판을 외워버렸어, 엄마가 이제.
엄마 이제 아랍어까지 읽고 일한다. 와, 나 진짜 신기, 신기한 여자네.
숫자, 숫자, 숫자. 숫자, 숫자.
이게 진짜 카이로의 모습일까?
아니, 이게 진짜는 아니고, 일부지.
근데 저런 저런 우리 주택지구로 우리는 들어가 보지는 못하잖아. 나 가보고는 싶어도 이렇게 보는 거지 뭐.
그러니까, 어. 이게 노가로,
야, 초콜릿은 이집트에도 비싸구나 이거.
어.
키캣 하나 살래?
몇 개 들었는데 보고.
남으면 우리 또 공항에서까지 들고 가면 되지 뭐.
안 남을 것 같은데? 안 남을 것 같은데, 열아홉 개밖에 안 남는.
열아홉 개네. 가자.
쏘.
여기 어디냐면 여기 여기 이거 헬이다 헬. 건너서 갈까? 편해 편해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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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일로 일로 건너 건너 건너. 야, 빨리 와 빨리 와. 아,
하나도, 하나도 안 힘들어요.
아, 와, 수현이 잘 걷는다. 우리 숙소 저쪽 아니지? 한 번 더 돌아서. 아니야, 요쪽이야, 요쪽. 요쪽. 어, 요쪽. 요쪽으로 가면 하나. 자, 자, 키. 키. 오케이. 자, 우리 숙소. 컴포트. 자, 빨리 들어갑시다. 자, 수고했다. 맥주 사는 거 실패했다. 잉?
우와, 진짜 반짝반짝거려.
그러니까 가자.
들어가자.
하라. 가자.